지금을 삼 세대 아이돌 시대라고 해야 할지 사 세대 아이돌이라고 해야 할지 논란이 있는데요. 사 세대 아이돌로 르세라핌, 에스파, ITZY, 아이브, 엔믹스, 에이티즈, 투바투, 스트레이 키즈, 엔하이픈, 케플러, 스테이씨 등을 일컫는다고 합니다. 사 세대 아이돌을 대표하는 그룹으로는 방탄소년단, 블랙핑크가 있죠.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대체 뭔지 모르겠다고요? 일 세대 아이돌은 에이치오티, 핑클, S.E.S 등등 주로 티비 브라운관에서 활동했던 아이돌을 얘기하는데요. 가요톱텐 등에서 일 위를 거머쥐는 등의 아이돌을 말하죠. 주로 씨디 등 앨범 판매를 중심으로 대중들로부터 스타덤에 오른 아이돌이죠. 이 세대 아이돌은 멜론, 소리바다, 벅스 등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아이돌로 인기를 누린 그룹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소녀시대, 원더걸스, 빅뱅, 동방신기 등등이죠. 삼 세대 아이돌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인기를 누린 아이돌인데요. 문제는 삼 세대와 사 세대 구분이 명확하지 않다는 거죠. 그건 기존의 플랫폼, 즉 에스엔에스가 소강 상태에서 새로운 대체 수단인 메타버스가 출현했지만 대중들은 아직 메타버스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떨어져 있기 때문이죠. 다만 삼 세대 초창기 아이돌과 지금의 아이돌이 다소 다르다는 것 때문에 지금의 아이돌을 사 세대 아이돌이라고 하는 건데요. 삼 세대 아이돌은 주로 국내 시장을 목표로 했다면 사 세대 아이돌은 세계 시장을 목표로 데뷔시키죠. 그래서 각국 문화와 음악 시장을 모니터링하거나 데뷔 전후로 해외 에이전시와 계약하는 등 기획 단계부터 세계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한국 정서에 기대는 음악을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정서에 맞는 음악이 탄생하죠. 예를 들어 방탄소년단이 온라인 컨텐츠를 적극 활용해 빌보드 일 위를 차지했고 블랙핑크는 유튜브 팔로워 수를 기반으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죠. 삼 세대 아이돌과 사 세대 아이돌의 차이는 세계관의 확장입니다. 삼 세대 아이돌은 주로 노래나 퍼포먼스 등에 초점을 맞췄다면 사 세대 아이돌은 명확하게 자신의 세계관을 보여준다는 점이죠. 대표적인 키워드를 자아를 내세워 명확하게 기존 아이돌과 다른 걸 보여주는 게 바로 사 세대 아이돌이죠. 팬들과 만나는 것도 삼 세대 아이돌과는 다른데요. 사 세대 아이돌은 시간이나 국경이 없는 팬들과의 접촉을 하죠. 애초 세계 무대를 목표로 데뷔시킨 아이돌이기 때문에 다양한 채널을 통해 다양한 인종의 팬들을 만나죠. 댄스 챌린지, 자체 리얼리티, 유튜브, 트위터, 틱톡, 브이라이브 등을 통해 국경이나 시간과 상관없이 시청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활용하죠. 뿐만 아니라 일 대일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요. 삼 세대 아이돌까지는 팬들과 일방적인 소통을 했다면 사 세대 아이돌부터 아이돌과 팬들의 쌍방향 소통을 지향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 하이브에서는 위버스라는 구독 서비스를 통해 소통하고 있죠. 에스엠은 버블이라는 구독 서비스로 팬과 아이돌이 일 대일 채팅 형태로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파는 에이아이 가상인물 아이를 내세워 팬들과 소통하고 있고요. 여기에 영상통화, 팬사인회 등을 통해 코로나 시국에는 방구석 콘서트를 갖는 등 팬들과 좀 더 촘촘하게 접촉하고 있죠. 사 세대 아이돌로 르세라핌이 있는데요. 비티에스 여동생 그룹이라는 수식어를 얻으면서 데뷔 전부터 화제를 모으고 있죠. 하이브와 소스뮤직이 협력해서 론칭한 첫 그룹이면서 방시혁 의장이 총괄 프로듀싱을 맡아 기대감이 높죠. 에스파는 레드벨벳 이후 육 년 만에 결성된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소속 걸그룹인데요. 메타버스 걸그룹이라는 수식어가 붙으면서 사 세대 걸그룹이라는 별칭을 얻고 있죠. 블랙맘바를 비롯해 넥스트 레벨, 세비지 등을 히트시키면서 앞으로 더 기대되는 그룹이죠. 아이브는 멤버 전원이 이천 년대생으로 구성된 육 인조 걸그룹이죠. 데뷔 칠 일 만에 일레븐으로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사 세대의 대세 그룹으로 떠오르고 있죠. ITZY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 오 인조 걸그룹인데요. ITZY라고 읽고 너희가 원하는 거 전부 있지? ITZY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데뷔 일 년 만에 스물한 번 음악방송 일 위를 달성할 정도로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사 세대 걸그룹이죠. 엔믹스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가 선보인 칠 인조 걸그룹인데요. 새로운 시대를 책임질 최상의 조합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쯔위와 사나를 반반 섞어놓은 외모로 주목받은 설윤, 수지와 목소리가 비슷하다는 베이 등으로 인해 데뷔 전부터 주목받았던 걸그룹인데요. 데뷔하면서 더욱 인기몰이를 하고 있죠. 에이티즈는 데뷔 일 년 만에 십이 개국 공연을 하면서 불꽃 같은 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십 대들의 A to Z, 즉 십 대들의 모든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젊은 층과의 공감과 소통을 이끌어내는 세계관으로 주목받고 있죠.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즉 투바투는 다섯 멤버로 이뤄진 보이그룹인데요. 서로 다른 너와 내가 하나의 꿈으로 모여 함께 내일을 만들어간다는 의미인데 데뷔하면서 엄청 주목받았고 지금도 인기가 상당히 많은 그룹이죠. 스트레이키즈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 보이그룹인데요. 사 세대 보이그룹 선두주자라는 평가가 있다고 합니다. 엔하이픈은 오디션 프로그램 아일랜드로 데뷔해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엔하이픈은 붙임기호 하이픈을 뜻하고 서로 연결돼 서로 발견하고 성장한다는 의미네요. 케플러는 오디션 프로그램 걸스플래닛 구구구 소녀대전을 통해 선발된 걸그룹인데요. 글로벌 투표로 선발됐기 때문에 데뷔부터 글로벌 관심을 받고 있죠. 스테이씨는 팀프레시에 집중하면서 나이대에 걸맞게 상큼 발랄한 모습을 보여줘 큰 사랑을 받고 있죠. 이들 외에도 사 세대 아이돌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다 소개시켜드릴 수 없을 정도네요.
아참! 사 세대 아이돌의 노래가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고요? 그 이유는 일 절과 이 절 작곡자가 다르기 때문이죠. 과거에는 노래 한 곡을 한 명의 작곡가에게 의뢰했지만 이제는 여러 작곡가들에게 의뢰하는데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 절과 이 절 작곡자가 다르게 의뢰했지만 요새는 마디로 끊어서 의뢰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마디마디마다 멜로디가 다르게 들리고 노래가 난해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사 세대 아이돌 앞으로 많은 활약이 기대되는데요. 사 세대 아이돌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